안녕하세요. 서울여고 학생 여러분, 홍수봉 선생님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하려다 못했던 삼 번부터 시작할까요? 삼 번은 사실 간단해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볼게요. 아이고. 다음은 잘못된 발음이 잘못된 표기로 이어진 예이다. 그쵸? 자, 일단 가나다라 보니까 뭔가 여러분이 보기에도 잘못 썼네요. 어디가 잘못됐는지 체크해 봅시다. 빨간 펜으로 그냥 확 체크해 버리겠습니다. 전 이제 어떻게 하죠? 어? 어디에요? 어디가 틀렸죠? 그렇죠. 얘가 틀렸네요. 그리고 두 번째, 해외에서 인기 폭발! 어, 펑! 뭔가 그 파열음을 잘 구사하긴 했는데 글씨는 틀렸죠. 사용하신 후 수도꼭지를 꼭, 그쵸. 잠, 이것도 틀렸고. 확실한, 이건 뭐 너무 웃기죠. 이걸 쓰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있으면 죄송하고요. 자, 그렇다면 얘네들을 어떻게 틀렸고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어, 정확한 발음은 뭘까요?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는 어떻게, 이건 적혀 있죠. 어떻게는 왜 그렇게 했냐면 발음이 똑같아요. 발음이 정확한 건 어떻게라고 해야 돼요. 어, 앞에 어떻게는 어떻게 어떻게 이럴 때고, 그렇죠? 뒤에 어떻게는 어떻게입니다. 그렇죠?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럴 때 발음은 똑같아요. 왜 발음 똑같죠? 중요한 거. 왜 발음 똑같죠? 그렇죠? 흐와 그가 만나서 크가 되었어요. 이거 뭐예요? 축약이고요. 규정은 오늘 연결 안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규정하면 이제 막 힘들어요. 몇 항자만 나와도 짜증나요. 그래갖고 축약이고, 어떻게? 거센 소리 된 거죠. 저 크, 크. 거센 소리 되기입니다. 자, 두 번째. 나는 폭발이면 참 폭발하긴 하는데 사실 원래는 뭐예요? 그렇죠? 폭발이죠. 발음은 어떻게 돼요? 폭발 이렇게 하나요? 그건 또 아니죠. 발음은 폭발. 자, 이건 무슨 변동이죠? 무슨 변동했어? 자, 보세요. 뭐가 바뀌었어요? 일단 그가 뿔, 에이, 쌤 이 정도는 껌이죠. 그쵸? 껌. 바뀐 거 교체고요. 그리고 된소리로 바뀌었으니까 된소리 되기입니다. 된소리로 바뀌었으니까요. 개념은 그 결과물을 보면 돼요. 자, 세 번째는 잠궈였죠. 이거 표준어는 잠가죠.
쌤, 여긴 뭐, 자, 발음도 잠간데요? 어, 쌤, 음운의 변동이 없어요. 음운의 변동이 없어요. 아니에요. 자, 보세요. 이게 원래 뭐예요? 잠가다예요? 아니죠. 잠그다. 자, 중요합니다. 잠그다의 어간에 어미 아가 붙은 건데요. 잠가가 됐어요. 그럼 뭐 빠졌죠, 하나. 그쵸? 얘가 빠져버렸습니다. 맞아요? 그럼 이건 뭐예요? 빠진 거니까 탈락. 뭐가 빠졌죠? 의가 빠졌으니까, 그쵸? 의 탈락. 문제는 얘가 왜 헷갈리냐면 표기에 반영이 됐다는 겁니다. 얘는 표기에 반영이 되었다는 겁니다. 앞에 교과서에서 배웠어요. 복습 한번 해보세요. 의 탈락은 표기의 반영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주의해야 돼요. 음운의 변동 없는 거 아니고 있는 거고. 맞죠? 자, 마지막은 뭐죠? 곤란한 게 아니고 표준 곤란, 곤란한이라고 적고 발음은 곤란한. 자, 이번에는 쉬워요. 많이 봤죠? 느에서 르로 유음이 되었으니까 유음화. 그렇죠? 교체고, 일단 바뀐 거니까 교체고, 유음이 됐으니까 유음화입니다. 자, 규정 안 연결지어도 할 수 있겠죠. 물론 이걸 또 여러분들이 추가 학습할 때 규정이랑 다 연결 지으면 제일 좋고요. 근데 규정하면 이제 막 팔팔 떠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특히 친구들 이름이 규정인 애들 있거든요, 가끔씩. 걔들은 음운의 변동 수업할 때 맨날 욕먹어요. 너 때문이잖아, 규정. 규정아, 너 때문이야. 진짜 규정이 있으면 죄송하고요. 그 농담이었어요. 여러분 너무 힘들어하길래 지난 시간에 농담 좀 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이제 여기까지 합니다. 오늘 사 번만 하면 돼요, 여러분. 우와, 진짜요, 선생님? 사 번만 할 거예요? 알잖아요. 선생님이 사 번만 한다면 사 번이 많은 거예요. 그쵸? 사 번이 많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일단 뉴스 기사문 잘 듣고 한번 해봤나요? 그러면 좀 쉬울 거예요. 자, 볼게요.
첫 번째 형광펜 바닷길. 자, 이거 일단 발음이 좀 헷갈리는데, 그쵸? 바닷길. 이건 어, 바, 답부터 얘기해 주면요, 발음이 두 개예요. 이거는 제가 적는 것보다 사전을 한번 같이 볼까요, 우리? 자, 이게 온라인 수업하면 이게 좋아요. 언제든 사전을 볼 수 있어요. 자, 지금 표준국어 대사전입니다. 선생님은 언제나 즐겨찾기 되었습니다. 바닷길인데 발음이 지금 보니까 두 개 있어요. 바닷길, 바닷길. 자, 한 번씩 들어보게요. 앞에 바닷길,
바닷길,
뒤에 바닷길.
바닷길,
차이 알겠나요? 한 번만 더 들려줄게요. 앞에.
바닷길, 바닷길.
이게 두 번째가 뒤에였고. 거의 유사한데 여튼 두 발음 다 허용입니다. 이거는 진짜. 이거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앞에 발음도 되고 뒤에 발음도 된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교과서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때 그러면 바닷길은 왜 그렇게 발음될까요? 그리고 음운의 변동은 뭘까요? 중요한 건 음운의 변동이 뭔지죠. 자, 원래는 이게 바닷 더하기 길이 아니고 바다 더하기 길이죠. 맞죠? 바다랑 길의 합성이잖아요. 근데 뭐가 들어갔죠? 그쵸? 시옷이 들어갔어요. 근데 소리로는 시옷이라 안 하고 사잇소리라고 합니다. 사잇소리가 들어갔는데 정확히 말하면 드 소리가 들어간 거예요. 사잇소리 드. 여기에 드 소리가 들어간 거니까 뭐예요? 첨가죠. 그래서 이거는 사잇소리 첨가가 돼요. 자, 여러분 첨가를 한 다음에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그쵸? 바, 닷까지는 됐고 길이 어떻게 돼요? 드 뒤에 끄가 되죠. 길. 이건 뭐죠, 그러면? 요거는? 요거는 된소리 되겠죠. 적히지가 않는데 여기 적을게요. 된소리. 이젠 된이라고만 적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하나 더. 드 뒤에 끄 오는 된소리 되기는 어떤 된소리 되기예요? 된소리 되기 어떤 된소리 어딨나요? 여러분 기억 안 나요? 된소리 되기는 세 가지 있어서 가나다. 자, 교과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쭉 앞으로 가서 자, 여기 보세요. 된소리 되기 가나다가 있었어요. 가는 그드브 뒤에 그드브스즈 된소리. 나는 용언 활용할 때 어간 받침 느무 뒤에 된소리 되는 거. 다는 한자어 리을 뒤에 드스즈가 된소리 되는 거. 자, 이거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앞뒤로 보면서 오세요. 자, 그럼 다시 다시 아까로 오면요. 요건 뭐죠? 드 뒤에 끄죠. 그러니까 이건 된소리 되기에 가죠. 맞나요? 가. 자, 알겠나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형광펜. 넘게는, 자, 일단 발음은 쉬워요. 여기 그냥 겹쳐 쓸게요. 잘 보이죠? 넘게로 바로 발음이 됩니다. 자, 이거는 뭐죠? 어떻게 바뀌었어요? 이제 이거 할 수 있죠. 그가 끄로. 근데 된소리, 끄 됐으니까 된소리 되는데 된소리에 가나다 중에 뭡니까? 무, 어간 받침 무, 즉 된소리 되기 아까 봤던 나였죠. 됐나? 됐나? 된소리 되기 나. 그 다음 세 번째 독도. 자, 발음해봐요. 시작. 독도. 맞나요? 독도는 뭐죠? 이것도 또 됐으니까 또 된소리 되게요. 와, 된소리 되게 계속 나오는데 이거는 뭐예요? 가나다 중에 그 뒤에니까 된소리 되기 가겠죠. 맞나요? 된가. 자, 그 다음 그 다음 또 나오는 게 뭐죠? 실제로입니다. 여러분, 실제로는 어떻게 돼요? 발음하면 뭐예요? 요거는 조금 요쪽에 쓸게요. 실제로 발음해 보세요. 시작. 그렇죠? 실제로. 맞나요? 이번에는 즈가 어떻게 됐죠? 쯔가 됐어요. 또 똑같이 된 소리 되겠는데 이번엔 가나다 중에 뭐예요? 한자어 르 뒤니까 된다. 그렇죠? 된 소리 되기 다죠, 이번에는. 알겠습니까? 지금 보면 여기 한바닥 안에 된 소리 되기 가나다가 다 있어요. 그쵸? 된 소리 되기 가 대표적으로 독도, 된 소리 되기 나는 대표적으로 넘게, 된 소리 되기 다는 대표적으로 실제로. 이렇게 유형별로 알아놔야 합니다. 알았죠? 유형별 대표 사례만 외워도 다른 게 적용이 돼요. 자, 그 다음 안더라도 이건 볼까요? 발음하면 어떻게 돼요?
않더라도가 되죠. 자, 이번에는 뭐가 뭘 바뀌었죠? 그 흐랑 드가 만나서 트가 됐죠. 어, 이건 뭐예요? 축약이죠. 축약 중에도 뭐죠? 이런 거는 거센 소리 되기. 트, 트, 트. 거센 소리 되기. 이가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 다음 되었습니다. 와, 여기가 이제 좀 힘듭니다. 잘 해봅시다. 일단 되었습니다는 저기 위에 좀 필기할 게 많아요. 저 위에 쓸게요. 어디? 바로 여기. 자, 첫 번째 변화는 앞에서 볼게요. 돼, 엇, 그 다음 습니다 그대로. 일단 그대로. 자, 뭘 바뀌었어요, 쌤이? 쌤이 뭘 바꿨어요? 이거 중요해서 초록색으로 할게요. 스를 어떻게 했어요? 드로 바꿨죠. 맞나요? 무슨 법칙이죠? 그렇죠. 끝소리가 쓰는 드로 발음된다. 즉, 음절의 끝소리 법칙. 음끝이라고 때문에 쓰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쓰세요. 그 다음, 요 뒤에 한 번 더 뭐 해주면 좋을까요, 이제? 대, 엇까지는 됐고, 대, 엇 그대로 쓰고, 그 다음, 습니다가 아니고, 씁니다가 되죠. 씁니다. 이번엔 뭐가 바뀌었죠? 보세요. 드 뒤에 스가 스가 됐죠. 스가 스가 됐어요. 맞나요? 이건 뭐죠? 된소리 되기. 된소리 되기죠. 스가 스가 되는데 받침이 뭐였죠? 드죠, 드. 드 뒤에 쓰 됐으니까 뭐예요? 된 가나다 중에 그렇죠. 가죠. 된가. 한 번 더 하면 돼, 엇까지 그대로, 스까지 그대로. 자, 이번에 브랑 느 만나는 거라서 음, 니, 다. 어, 이건 이제 쉬워요. 브랑 느가 만나서 무랑 느가 되었어요. 브에서 무로 바뀌었죠. 비음이 된 거죠. 그래서 비음화. 알겠습니까? 어때요? 할만한가요? 지금 되었습니다 과정을 쭉 앞에서부터 보면서 하나하나씩 어떤 규칙이 적용되었는지를 계속 본 거예요. 알았죠? 연습해야 됩니다, 여러분. 연습, 연습만이 사기입니다. 자, 그 다음 측량 갑니다. 측량은 바로 나오네요. 답. 그쵸? 근데 이것도 두 번 거쳐요. 일단 첫 번째로는 좀 여기 잘 보이게 여기 쓸게요. 일단 측 그대로 놔두고 량이 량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층, 최종 발음 측량이 돼요. 자, 어떤 규칙인가 봅시다. 측, 그 뒤에 르가 그 뒤에서 느로 바뀌는 거. 이거 몇 번 했죠? 그렇죠? 십구 항 뭐였죠? 붙임이었죠. 얘는 십구 항 붙임이에요. 그리고 다시 뒤에 느의 영향을 다시 받아서 앞에 그가 으로 바뀌었죠. 이건 무슨 규칙이에요? 비음화. 그렇죠? 비음화 십팔 항. 정확히 말하면 십팔 항. 그렇죠? 십구 항 붙임도 비음하고요. 그리고 십팔 항도 비음화인데 이렇게 규칙으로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 다음 오늘 짧은 거에서 엄청 많이 사례가 나옵니다. 다시 조금 옆으로 가서요. 위로 좀 갈까요? 그 다음 게 똑같이에요. 똑같이. 자, 이거는 볼까요? 일단 첫 번째 그대로 똑, 똑 그대로죠. 똑. 똑은 그대로인데 그 다음에 갓 이게 어떻게 될까요? 까. 그쵸? 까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연음이니까 트. 이렇게. 왜 까가 돼요? 자, 보세요. 그 뒤에, 그쵸? 그 뒤에는 그는 끄가 된다. 이것도 된소리되기죠. 된소리되기. 그쵸? 즉 된소리되기 가나다 중에 그쵸? 가. 가의 적용을 받아서 똑같이가 돼요. 근데 똑같이는 다시 똑같이 똑같이 하면 발음 어렵죠. 그래서 똑같이가 됩니다. 까치 까치 그렇죠? 이번에 뭐예요? 이번에 바뀐 거는 트가 츠로 뭐 앞에서? 이 앞에서 트가 츠로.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현상? 구개음화입니다. 맞습니까?
자, 이제 훈련 많이 해서 많이 익숙해졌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 거 형광펜 빼닮은. 자, 여러분 이거는 무슨 규칙이에요? 어, 왜 답이 없어요? 이게 무슨 규칙이에요? 그렇죠. 음운의 변동이 없죠. 굳이 따지면 빼닮은은 연음 하나 있어요. 연음. 근데 연음은 아시다시피 우리가 음운의 변동으로 포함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그대로죠. 그대로. 됐나요? 그 다음 거기서 끝났어요, 여러분. 곤란하여랑 없었던만 하면 돼요. 곤란하여는 어때요? 이거 쉽죠? 이거는 뭐 여기 바로 적을 수 있겠네요. 결과가 곤란하여가 됩니다. 무슨 현상? 그렇죠. 느가 르가 된 유음화가 되죠. 그렇죠. 자, 여러분 없었던 하나 남았습니다. 우와, 선생님 수업이 다 끝나가네요. 없었더니 어려워요. 잘 보세요. 자, 없었던은 아주 복잡하니까 아주 화려하게 색깔별로 정리를 해줄게요. 차근차근 갑시다. 일단 원래는 업, 엇, 던 이렇게 써놨습니다. 첫 번째 거죠. 자, 그 다음 연음은 무시하고, 연음은 음운의 변동 아니니까 무시하고요. 뭐부터 적용해요? 뭐부터 적용해요? 그렇죠. 일단 연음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연음을 하면 업, 섰, 던이었거든요. 이 연음은 결과예요. 근데 그 뒤에 스가, 스가 왔죠. 스. 그쵸? 아이고. 왜 이 영이 없어졌죠? 그 뒤에 스가 와서 어떻게 됐을까요? 이거 된소리 되잖아요. 그쵸? 업, 썼, 던, 썼던은 그대로. 그러니까 스가 된 거죠. 된소리 되기는 뭐예요? 그 뒤에 스니까 된소리 되기 가입니다. 자, 근데 그 뒤에 어떻게 할까요? 썼 그대로 놔두면 돼요? 안 되죠. 업은 그대로 놔두고요. 써까지는 그대로 놔두고 쓰는 어떻게 돼요? 끝소리에서 드가 되죠. 이건 무슨 규칙이죠? 그렇죠? 스가 끝소리일 때 드가 된다. 이거는 음절의 끝소리 규칙입니다. 그럼 드 뒤에 드는 어떻게 돼요? 그렇죠? 최종 발음. 업, 써, 떤이 됩니다. 떤. 떤. 자, 이거는 뭐예요? 드 뒤에서 드가 뜨로 바뀌었죠. 바로 된소리예요. 근데 이번에도 뭐예요? 드. 즉, 드 뒤에 된소리니까 가가 되는 거죠. 최종 발음 없었던. 어, 여기에 맨 앞에는 그냥 적어줄게요. 딴 색깔로 연음되었다. 이거는 음운 변동 아닙니다. 자, 어때요? 이렇게 보니까 한눈에 보입니까? 그렇죠. 주변에 찾을 수 있는 단어들로 이 연습을 좀 많이 하세요. 사실 문법은요, 연습이에요. 연습. 지난 시간에 근육운동 얘기했죠? 매일매일 연습해야 돼요. 문법 근육 키우려면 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지식을 외우는 게 아니라 평소에 쓰는 글, 말로 연습하는 거예요. 특히 우리는 음운의 변동이니까 말이겠죠. 자, 여러분 힘들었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 주간도 고생했고요. 다음 온라인 주간에 다시 만납시다. 여러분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문법 공부, 근력 운동 하세요. 맨날 연습해야 돼요. 여러분 다음에 볼 때까지 안녕.